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먼저 결방 사태에 대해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카고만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인터넷이 몇십 분 동안 간헐적으로 계속 끊깁니다. 방송 1시간 전부터 준비했는데 저도 안타깝습니다. 대신 23일 화요일, 24일 수요일에 모두 방송을 할 예정이니 너그럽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전설리그 6일을 남기고 드디어 59층에 도착했습니다. 6일이 남았으니 방어 운빨이 터지길 기도해야겠습니다. 아직 공격 두 번이 덜 들어왔지만 남은 공격 모두 완파당해도 59층에 도착합니다. 이대로 공격 두 번이 안 온다면 정말 좋겠지만 그럴 일은 없겠죠. 제 또 다른 전설 계정은 아직도 58층에 갇혀 있습니다. 남은 공격 한 번이 1별이나 미공이 나와야만 59층입니다. 저는 발드라 조합을 사용하고 있지만 제 발드라 전설 영상을 너무 많이 올렸더니 제 전설 공격 발드라 영상은 반응이 처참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라이브 방송에 등장한 일드 초고수 두 분의 영상입니다.
무려 25위입니다. 25위. 아, 이 계정 80, 82. 와, 진우미님 아예 일드로 갈아타셨나 보네요. 일단 자활 일드 조합이고요. 지진부츠입니다. 실책의 무적이고요. 신속포그. 제가 볼 땐 요거 겨냥하면서 날리면 대공포 방출기 이렇게 짝짝짝 날라갈 것 같거든요. 또 진우미님은 어디서 사용하실지 저는 또 모르니까. 벌룬부터 넣으셨어요. 아, 저랑 같은 생각. 야, 방출기 다 날아갔죠? 자활 파트에서 이렇게 대공포랑 방출기 앞에서 2개 이상 날아가면은 그냥 제목 다 한 거거든요. 5시에서 본대 들어가고요. 이거 완파가 벌써 느껴지는데요. 일드들 벌써 중앙으로 들어갔어요, 지금. 지금 독마법 위에서 놀고 있긴 한데 일드가 너무 많고 분노받았기 때문에 한 대만 때리면 거의 뭐 박살 납니다, 이건. 계속 중앙 얼려주고 있고요. 지금 상대방 퀸이 있거든요. 독마법이 있기 때문에 뿌려주겠죠. 아, 뿌릴 새도 없이 그냥 체인 데미지에 날아갔습니다. 야, 지금 뭐 대회도 아닌데 타임어택처럼 엄청 빨리 끝났어요. 이게 일드 공격의 장점이죠. 야, 지진부츠로 또 이 9시 쪽도 열어주면서 굉장히 좋았죠. 네, 6시에 베이비온, 3시에 퀸. 와, 대공포 하나, 방출기 2개 날렸습니다. 5시에서 본대 들어가고요.
전투비행선은 워든 무적 스킬 없이 보냈어요. 하지만 이 앞쪽을 본대가 트랩 정리를 다 했기 때문에 트랩에 폭사당할 일이 있네. 하지만 벌룬들이 잘 가졌고요. 와, 이게 만약 토네이도 트랩이 만약 반대쪽에 있었으면 살짝 좀 꼬일 뻔했는데 너무 좋았죠. 야, 이거 본대가 너무 많이 살아남았는데요. 게다가 이쪽은 지금 정리가 끝났어요. 다시 일드들이 여기로 올라올 수밖에 없고. 야, 이게 투명타워, 와, 이거 마법 4개 나왔어요. 4개. 공격 시간은 1분 7초, 8초? 뭐야, 뭐가 남은 거야? 아, 여기 남았구나. 야, 거의 한 71초 만에 완파하셨는데, 야, 굉장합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일드 공격 배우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에 낑킹 COC 치면 나오실 거고, 일드는 낑튜브. 국내전, 어? 이분 아까 친구 신청하신 분 아니신가요? 와, 이런 우연이. 12시에서 벌룬 넣어두면서 정리했고요. 3시에서 날려줬습니다. 1시에서 전비 본대 투입했고요. 킹도 4시에서 들어갔고요. 분노 얼음 써가지고, 야, 투속기까지 잡아냈습니다. 12시 쪽 지금 모놀리스 올려줬고요. 12시 쪽에 있는 요 대공포, 와, 날아갔습니다. 찍으려는 순간 날아갔어요. 야, 이것도 완파 느낌이죠. 지진부츠로 6시 장벽 다 열리긴 했지만, 야, 아직 놓침도 남았고, 이 투명타워 있어봐야 별 의미가 없어 보여요, 지금. 와, 일드 조합이 진짜 엄청나네요. 네, 이렇게 완파 들고 오셨습니다. 근데 저분 진짜 그분 맞으신 것 같은데. 와, 이게 진짜, 야, 이게 이럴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이게? 잠시만요. 지금 이거, 이 필승 클랜 오늘 참여하고 계신 분의 클랜 같은데, 투명타워 발동시키면서 방출기 하나, 그리고 대공포 2개 날린 것 같은데요? 야, 각도가 완전 대박이었네요. 전비로 홀 따내고요.
야, 이거 대공포 이제 요거 하나 남거든요. 그럼 이제 공중을 위협할 시설이 뭐 로챔 요게 끝이거든요. 모놀스 날아갔고. 야, 이건 뭐 벌써 끝났는데요, 요거는. 야, 지난번부터 이 일드, 자활 일드 쓰시는 분들이 시간대도 그렇고 실력들이 굉장히 좋으세요. 스파이키볼의 지진부츠. 와, 요즘엔 지진부츠가 대세인가 봅니다. 스파이키볼에. 자활에 이렇게 호구 신속까지. 아무래도 후반부에 스파이키볼을 날리면서 벽을 열어주면은 킹이 뭔가 좀 더 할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쓰시나 봅니다. 오렌지님의 공격 완파. 아, 이거 쌍투명 매치네요. 야, 근데 자활 조합에 쌍투명 나오면 사실 좀 thank you긴 하거든요. 일단 방출기랑 대공포가 한 라인에 있어요. 대공포 2개, 방출기 하나, 이 12시나 6시에 쏘면 될 것 같고, 아니 3시나 9시도 괜찮고요. 3시입니다. 근데 이번에 대공포 하나만 날아갔어요. 야, 이 방출기가 날아가서 써야 되는데, 대공포랑. 일단은 전비로 홀 저격합니다. 바람 방출기 한번 올려주시겠죠? 아이고, 바람 방출기가 올려지진 않았는데 일단 홀 처리는 됐어요. 야, 로챔 날아갔고 모놀리스도 날아갈 예정이고, 킹으로 투명 타워 깨었습니다 지금. 와, 이거 뭐 진짜 이 물리 데미지 조합이 굉장히 좋은 게 투명 타워가 뭐 힘을 못 써요. 야, 이거 초반에 정말 대공포 하나 날렸는데도 완파. 와, 이거 지금 이것도 1분, 지금 이제 1분이에요? 야, 이러니까 대회에서 일드 조합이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요즘엔 거의 타임 어택이잖아요. AB용 아마 클랜성을 지금 안 깨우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와, 로챔 쓰지도 않고 완파입니다. 와, 이건 미쳤다. 오렌지님의 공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가 안 눌러져. 일단 영웅별 장비 빠르게 좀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안 올라가요. 네. 지금 퀸 스킬 써주셨고요. 전비로 홀 따냅니다.
아직 킹은 들어간 것 같지 않아요. 네, 이제 들어갔고요. 홀 제거되었고, 일드들 아주 중앙 잘 들어가고 있죠. 여기 다 파먹겠는데요, 지금. 클랜성까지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로챔은 6시. 야, 이것도 벌써 완파 그림인데요. 이거 지금 얘만 살짝 거슬리고 나머지는 공중을 지금 위협할 애들이 없어요. 근데 그것도 지금 이제 워든이 박살 내버렸고요. 네, 투명 타워 지금 살아나려고 하니까 한번 얼려주셨고요. 투석기까지 같이. 야, 이거 뭐야. 이거 1분 몇 초예요? 야, 이게 대회에서 일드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도 70초대로 끊어졌습니다. 와, 이거 미쳤네요. 야, 클랜성이 아예 치우쳐져 있고요. 와, 여기서 쏘면은 대공포하고 투명타워하고, 야, 얘까지 되려나? 일단 방출기는 날릴 것 같아요. 좀 안전하게 대공포하고. 아니면 요쪽. 진우님의 선택은, 아, 그래도 하나 날렸습니다. 지금 대공포 2개 날아간 거 아닌가요? 야, 대공포 2개 방출기 하나면 거의 끝났다고 봐도 되거든요. 야, 클랜 성공하고 모놀리스부터 박살내고 시작하겠다는 전략이에요. 12시에 킹 넣어줬고요. 콜 처리 깔끔하게 되었습니다. 야, 이건 또 안 봐도 완파일 것 같은데요. 와, 일드 한 마리가 가운데 들어갔거든요. 야, 저 일드에게 분노 넣어주면 그쵸? 가운데 다 쓸어버릴 것 같아요. 와, 저 일드 한 마리가, 와, 이게 분노 범위에 지금 가까스로 딱 걸려가지고, 야, 지진부츠로 또 이렇게 여기 열어줬기 때문에 킹하고 킹이 또 안으로 들어가면서, 로챔 들어가면서, 와, 이번 공격도 엄청 빨리 끝났죠. 야, 이게 뭔가요? 이러면은 가속 돌려도 한 계정 한 5개 돌려야지 공격 차례 돌아올 것 같은데, 이렇게 1분마다 끝나면은 거의. 와, 멋진 공격 잘 봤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